사랑이란 변하지 않는 것인가? 그 말에 당신은 당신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가? 당신은 단 한 번의 연애와 단 한 번의 이별도 없었는가? 사랑하는 사람을 단 한 번도 미워하고 화내고 서운한 적 없는가? 사랑은 사람이 하는 것이다. 사람이 변하는데 사랑이란 감정이 변하지 않을 수 있는가? 부모도 자녀가 싫을 때가 있다. 감정은 시시때때로 변한다. 감정이란 멈춰있지 않다. 사랑이란 마음이며 감정이고 생각이다. 변하는 것은 당연하다. 단지 상대를 소유하고 당신이 원하지 않은 상대의 행동으로 상대가 싫어졌을 때 이별을 고하고 상대방 탓을 하기 위한 좋은 변명과 구실일 뿐이다. 자신의 입맛대로 상대가 따라와 주길 바라는 욕심을 사랑이라 착각하고 부르고 있다. 사랑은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다이아몬드도 광물의 입자가 변해 만들어진 것으로 영원한 물질이 아니다. 다이아몬드도 무엇이 변해서 만들어진 물질인 것이다. 사랑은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닌 변하는 그 모든 당연한 사실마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사랑이다. 내 입맛대로 조립하여 맞춰줘야 만족하는 맞춤봇이 사랑이 아니다.